어. 다니까요.
뭔 소리?
아. 아!
아이고, 이제 막 저, 저거 해놔놓고 치네.
아, 진짜.
이거 그저 좋다며.
아니, <laughs> 자동차가 없으면 좋은 거죠.
아니야.
오케이.
우리 아빠 대추차 먹고 배 나왔네. 어?
반대.
대추차 많이 먹으면 배 나와.
아.
칠 때까지 하고 샤워하고 밥 먹고.
아!
육구.
아!
야, 뭔데 저?
아, 아!
아이, 물어. 일 대 영.
아니, 저는 탁구를 이제 두 시간 동안 치고 왔다니까요.
그래, 그만해라.
난 방금 방금 죽이라고 하는데.
그만하고 밥 먹으러 가자.
어.
씻고 밥 먹자. 오늘 진짜 피곤한데.
아. 어, 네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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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네트. 넘어갔다! 똥! 어? 아!
아이.
지면 기분 나쁜데.
맨날 맨날 이러고
맨날 저도 이러고 있잖아요.
기도하고
어? 아! 아, 이게 빨리 다 똑같은 소리가 나네, 이거.
빨리 끝나라, 빨리. 어, 이 손으로 잘 치는데, 세게 치는데.
맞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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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, 나무, 나무까지, 나무까지, 나무까지. 이거 뭐야, 이거. 아!
아이.
아!
네트 뜻은 몇 거야?
힘좀 편하다.
구 사.
저는 사 점밖에 못 냈어. 제대로 해야겠네.
다 돼간다. 빨리 와, 씻고 밥 먹어야 돼, 이제.
아니, 차에, 차에 놔뒀는데. 넘어갔다!
아! 그렇지.
그렇지.
쭉! 아, 손목. 그렇지. 하루 운동 다 했다. 기다리고 있었고. 기다리고 있, 아!
수고했어.
아!
이 대 영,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으로.
잠깐! 솔직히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렉티가 안 좋아하시죠.
무슨 뭐?
칠 점 내기
응? 뭐?
해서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거.
뭐? 뭐? 그걸, 그걸 할 거야?
네.
응?
아!
빵.
제가 자꾸 실수하고 아 거리고 하니까 아빠가 만만하게 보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체력이 없는 상태에서 치는 거고요.
빵.
체력 있을 때 가만히 안 있을 거예요.
오.
이거 뭐 어떻게 쳐? 다시 공을 준 거잖아요.
졌잖아.
예?
이거 맞잖아.
아니 제가 아빠한테 드린 건데 아빠가 쳤다니까요.
응?
자동차!
일.
네, 자동차가 꿀이라니까. 들어갔다! 들어갔다!
사, 일.
안 돼, 떴다! 아! 아! 아!
사, 이.
아, 자꾸 자동차가 지는데 제가 기스내가 아빠한테 뭐라 뭐라 했었잖아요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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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동차, 자동차 쪽으로 가요. 이거 반칙, 다시.
아, 참.
그러니까 왜 자동차를 여기 대가지고 이런 일을 만들어요.
자.
떴고, 톡.
오이.
오이.
자.
다리 비웃잖아요. 하이 클리어. 하이 클리어. 이 대 이. 체력이 점점 돌아오고 있다. 끝! 근데 제가 자비를 베풀어서 칠 대 이에서 십일 점 내기로 해드릴게요. 체력 없죠, 솔직히. 저 아까 그 상태로 지금 두 세트를 하고 있다니까요. 이거 봐봐. 이거. 블락! 아!
칠, 삼.
칠 대 삼에 이 정도는 줄 수 있지 뭐. 서브 하나 못 봤잖아요, 지금. 팔 대 사. 팔 대 삼이네, 팔 대 삼. 그렇지, 나뭇잎 치고. 너무 오버 치고. 넘기고. 들어가고. 구 대 삼.
밥 먹어라.
이 점. 자동차!
아유.
이거 요 요 요 요 요 요 자리야. 와.
아.
구사요.
그래.
야, 점수 차이 많이 나네.
많이 봐줍니까?
아!
오.
아, 싸우다가 내려갈게요.
다시.
아빠 드린 거예요.
그래.
아!
구육.
살아있네. 아!
구칠. 뭐, 저쪽으로 안 가잖아.
마지막 일 점. 나, 아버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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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?
응?
끝! 아, 나. 어, 나머지, 나머지. 근데 계속해요. 아, 아웃이야. 마지막 일 점. 자,
야, 빨리 와! 밥 먹게.
제가 할게요. 마지막 일 점.
뭐야, 빨리 와! 그만하고 빨리 와. 나 엄마 그만해라.
아!
열고.
열구? 와, 많이 따라잡으셨네.
뭐야? 끝. 빨리 와서 밥 먹어.
안 돼! 어, 들어간다!
오, 어딘데?
어? 십 대 십이라고요?
그래, 뉴스.
아, 진짜. 아, 진짜, 진짜. 자, 또 넣을게요. 들어갔다, 들어가고 나왔어요. 십 대 십 제가 봤어요. 끝! 원래 아까 이 대 영을 지우고 있을 때 아빠한테 제가 한 제안을 아빠가 안 받으렸는데 아빠가 이렇게 받아들였어요.
야, 이거 못 치우고 가라, 이거.
예?
치우고 가라, 이거.
졌잖아요.